변화 좋은 카드 김태훈 또 나왔고요. 체력 좋은 송진우. 와하. 마지막 플레. 세 번째 플레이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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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좋은 거 나왔어요. 좋은 거. 네, 정확은 지금 83입니다. 83, 85, 87, 78, 85입니다. 팀은요? 자, 타자팩 첫 번째 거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Go! 스페셜. 네. 오! 오! 뜻하지 않은 드카. 뜻하지 않은 드카. 브리또가 연도 무려 03으로 나왔습니다. 자, 033. 브리또가 잠금을 해제합니다. 자, 그리고 입수로 해서 스파샬로 바꿔주고요. 잠금 장치를 옮겨 담습니다. 오우, 야. 코치 효과 받으니까 강화를 안 해도 꽤 좋아졌네요. 뜬금없는 브리또 업그레이드. 예.
자,
자, 가겠습니다. 나만의 팩. 얍. 오! 시작부터 골글이. <laughs> 시작부터 골글이 튀어나왔어요. 오. 등등 이렇게 붙어있고요. 정밀 타격 붙어있는, 네, 박재홍 빵형이 나왔습니다. 뒷면은요? 네, 거슬리네요. 네, 썸네일 각으로 시작. 오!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달달하다. 달달하다. 오늘 썸네일각. 콩글 나왔습니다. 골글이 두 개가 나왔어요. 네, 이광은 골글 나왔습니다. 이광 골글 등증 분배 요렇게 돼 있어요. 이야. 아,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은요? 네, 슬러그가 빠지질 않네요. 아까 거슬리는 거 이번에 승슬. 얍. 아, 나성범도 15네요. 아, 콩승환. 네. 이렇게 두 장 동시에 나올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고요? 네, 콩승환 나왔습니다. 장원진, 장원준. <laughs> 이름 비슷한 두 장의 카드. 갑니다. 얍. 와. 아, 히어로 나왔고요. 스탯을 볼까요? 하, 컨다운인가요? 컨다운도 아니네요. 서정환이 나왔습니다.
서정환 골랐습니다. 뒤로 가기. 이러면은 나중에 먹을 수 있어요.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죠.
제일
달달한 거 뜯어보겠습니다. 구단선택 플래티넘 팩 뜯어보겠습니다. 가자! 고! 스텝 볼게요. 제구와 구위의 강한 괴리감. 자, 일단 당연히 자템이고요. 오버롤 74. 머리가 중복이네요. 예, 안지만입니다. 컨디션 보통이네요. 하하. 08 시즌에 안지만이 나왔습니다. 등증분배 볼까요? 56. 예, 제구랑 직구가 많이 붙어 있고요. 안지만 스킬도 좋은데 왜 아쉽게 되었습니다. 네, 언클 스킬도 좋아요. 안타깝지만 못 써요. 지난번에 제가 문동환을 F에서 얻고 뒷면 스변을 했는데요. 아, 강화 아직 그대로네요. <laughs> 아직 랩처 안 했어요. 뒷면은요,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견컨야. 럭박 하나 뜯고요. 돌려보겠습니다. 얍. 좋은 것들이 많이 보여요. 구단팩, 백풀팩, 랩조건, 한돌권, 그리고 컨복장. 컨복장 넘어간 것 같은데? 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랩조건이 4개 나왔습니다. 이거 뭐죠? 4000스타짜리? <laughs> 아, 문동환 랩처 하래입니다. 아, 문동환 랩처 무조건 하라고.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laughs> 깜짝이야.
두 번째 골드팩 가겠습니다.
얍. 오! 플레이예요? 오야, 두 번 만에 플레. 자, 플레 나왔습니다. 스텝 보여드릴게요. 아, 조금 애매하네요. 애매하고요. 컨 다운이면 쓸만하겠지만 체력이 79인 거 보니 이거 컨 다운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팀은요, 롯데 갈매기는 없고요. 한화 이글스 김대중. 그렇습니다. 커아 시즌이네요. 김대중 나왔고요. 등장량 51 망이군요. 뒷면은요, 네, 위견결. 그렇습니다. 마지막 골드팩 가겠습니다. 얍!
오, 야. <laughs> 플레가 또 나왔습니다. 7장 뜯어서 플레 2장. 괜찮아요. 자, 스탯 볼까요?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팀은요? 오! 오! 자팀 플레? 자, 자팀 플레 이 스탯이요. 저 구단 풀팩 뜯지 않았는데요. 골드팩을 뜯었는데 자팀 플레가 나왔어요. 자, 누굴까요? 얼굴 한번 볼까요? 조경환? 아, 최기문. 최기문이 또 나왔어. 아하. 최기문입니다. 최기문. 등정량 52. 뒷면은요, 정밀 타격, 하체 단련, 그리고 예, 초구 공략 달려있는 자팀 플레 최기문을 얻었습니다. 이미 있는 최기문 한도까지 다 끝났어요. 가겠습니다. 얍! 오, 플레 두 장이 동시에 나왔고요. 이승호, 김종석이 나왔는데요. 김종석은 전체적으로 스탯이 좋네요. 이게 지금 컨 다운내 스탯이니까 꽤 좋습니다. 등정량 62, 이승호 등정량 59. 뒷면은요? 와, 언결이 여기서 나오네. 자팀이 아닌데 언결이 여기서 나오네. 와. 와, 이건 레전드랑 에이스킬러 서로 안 맞아요. <laughs> 손발이 맞지 않은 스킬 조합. 그렇습니다. 언결, 요 기운 먹어봅니다. 기운. 언결 먹게요. 이승호, 얍. 오, LG덱에서 쓰고 있는 소사. 소사 등장량 61이고요. 에이스 붙어 있고요. 에셋강입니다. 한번 골라볼게요. <laughs> 그분이 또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콩민호, 얍. 자, 히어로 나왔습니다. 예, 적당한 확률로 갔고요. 히어로 스탯은요? 오, 이게 뭐였지? 컨업이었죠? 컨업이었을 거예요. 김주찬. 자팀이 나왔군요. 만족스럽습니다.
자, 자팀.
권두조 수변 먼저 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오! 오! <laughs> 한 방에 떴어. 오! 자, 일단, 알파벳은 핵망이에요. 저게 6개나 필요해요. <laughs> 다운을 6개나 필요한데, 일단, 이거 하나로 게임 세트입니다. 이거 하나로 끝났어요. 와, 이거 달라 그랬는데, 정확히 5선별책에 제구가 나왔어요. 와, 아직 수련은 끝나지 아니하였습니다. 같은 기운 받아서 똑같이 한번 가봅시다. 자, 권두조 수변 마쳤고요. 다음은 공필성 수변입니다. 갑니다. 가자! 고!
중심주력! 병사를 막아주는 중심주력. 알파벳도 2. 자, 이건 다시 갑시다. 중심주력이 조금 애매하고요. 알파벳 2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예, 앞에 이미 추가권 쓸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요거는 조금 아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하위정화 가자! 고! 공사연도 선수가 없기 때문에 중심 파워 A, 롯데 B 그냥 찍고 쓰겠습니다. 아, 나쁘지 않아요. 중심 파워. 또 수변 성공. 자, 두 장 만에 끝냈습니다. 자.